어디 갔어? 비 오네? 자기야, 자기야, 뭐해, 거기서? 응? 너 울고 있어? 자기야, 왜 그래? 갑자기. 뭐 안 좋은 일 있어? 왜 울어, 갑자기? 응? 아니, 무슨 일 있으면 나를 깨우지. 아, 혼자 그러고 있어. 아무것도 아니긴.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? 말해봐. 왜 그러는데? 뭐가? 응? 뭐가 그렇게 속상한데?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? 그런 거 같다 스트레스 받는다고 여기서 이렇게 울 것도 아닌데. 왜 그래? 응? 네가 혼자 있던 것도 아니고 나랑 같이 있는데. 말해봐. 너 이러면 내가 더 서운하다. 아이, 자다 깨니까 졸리고 하품 나오는 건데 뭐. 음.
저번 주말에? 너 내가 네 친구 결혼식 같이 못 가가지고 그러는 거야? 응? 나 그때 출근했잖아. 아, 그것 때문에 그래 설마? 그게 아니면? 결혼하는 거 보니까. 그러니까 너도 하고 싶어서? 꼭 그건 아닌데가 아닌데. 꼭 그게 맞는데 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러는 거 아니야? 왜 그래? 그래. 어디 한번 드러나 보자. 뭐 때문에 네가 지금 이러고 있는지. 그니까 네 말은 내가 결국 너를 결혼할 만큼 좋아하진 않는다. 친구 결혼식을 간대서 보내주고 왔더니 돌아오는 대답이 이거 거치고 저거 거쳐서 결국엔 내가 너를 좋아하지 않는다. 너랑은 결혼까진 아니다. 그러면 그걸 왜 혼자 울고만 있어? 네 생각이 그런 거고 네가 바라는 게 그런 거면 얘기하지. 헤어지자고 하든가 결혼을 하자고 하든가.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이런 거 아니야? 혼자 판단하고 혼자 단정 짓고.
난 뭐가 돼? 좀 더 많이 보고 대화도 많이 하려고. 그래서 우리 같이 살잖아. 대화도 안 해. 혼자 단정 짓고 혼자 생각해. 아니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. 물어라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오빠는 나랑 결혼할 생각이 없어? 아니 물어볼 순 있는 거잖아. 왜 단정 짓냐고 그거를. 나 분명 같이 살기 전에도 얘기했는데 난 원래 결혼 생각 없고 동거조차도 정말 싫다고. 근데 사람이 이 여자다 싶을 순간이 오더라고. 내 생각엔 그게 너인 것 같다고. 그래서 우리가 같이 살기 시작했잖아. 왜 그 얘기들, 그 기억들은 싹 빼놓고 네가 지금 느끼고 싶은 대로만 그렇게 느끼는지 난 잘 모르겠네. 응? 나 진짜 화나는데 그러면. 아 이게 <laughs> 자다가 뭔 경우야. 나 진짜 무슨 일 난 줄 알았잖아. 그냥 결혼식장 갔다 와서 친한 친구니까 싱숭생숭하고 너도 뭐 그렇게 하고 싶고 이해해. 무슨 마음인지. 근데 자기야, 이건 아니지. 응? 왜 멋대로 생각해? 연애 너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나도 여기 있는데 왜 그걸 멋대로 생각해? 안 그래? 연애조차도 이런데 너 이러고 결혼까지 하면 진짜 어떡하려고. 그땐 정말 둘이서 얘기하고 의견을 조합해야 되는데 너 그럴 수 있겠어?
내가 하기 싫대? 너랑 결혼을? 같이 살아보고 느꼈는데 너랑은 진짜 결혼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느꼈는데. 근데 지금은 아니야. 음. 너랑 결혼이 하고 싶어도 지금 당장은 싫어. 정확히 말하면 지금 당장 식을 올리는 게 싫어. 부부가 되는 거, 그건 할 수 있어. 내일이라도 가서 너랑 부부가 될 수 있다고. 근데 그렇게 무리해서 식까지 올리고 그러는 거는 지금 당장은 힘들 것 같아. 어떤 부모가 좋아할까? 자가도 없는데 모아둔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떠밀려서 결혼하는 거, 그건 싫어. 이게 내 생각이야. 너도 한번 잘 생각해봐. 네가 진짜 하고 싶은 게 결혼을 해서 나랑 부부가 되는 건지, 아니면 그런 결혼식을 하고 싶은 건지, 그 부분은 네가 좀 진지하게 생각해봤으면 좋겠다.
전자라면 내일 당장이라도 할 수 있어. 난 그만큼 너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. 근데 후자라면 지금은 못 해줄 것 같다. 그렇게 무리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, 그렇게 남들을 의식하면서 그렇게 살기도 싫고, 우리가 그걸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안 한다고 헤어지는 것도 아닌데, 아, 이게 그렇게 울 일인가 싶기도 하네. 늦었으니까 일단 좀 자자. 너 이러면 내일 힘들어. 출근도 해야 되는데. 가자. 재워줄게.